자, 오늘 우리는 박현철 목사님 무슨 교회죠?
예수생명교회.
예수생명교회로 지금 찾아가고 계세요.
양주.
양주래요. 양주. 양주?
소주, 맥주, 양주. 그 양주 아닙니다.
주 안에 우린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예수생명교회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천이십 년 예수생명교회 표현은 나는 죽고 내 안에 계신 주님으로 살자입니다. 아, 우리 예수생명교회 중보 기도는 교회의 주인이 되시는 예수님이 세워가는 교회, 또 예수생명교회 안에는, 교회 안에서 항상 그 성령님의 임재와 운행하심이 충만하고 성령님의 일하심의 역사가 충만한 교회가 되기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배 가운데 말씀의 역사, 치유의 역사, 살아계시는 주님을 만나는 역사가 있고 성령을 따라 복음을 힘있게 전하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모든 성도들이 새 생명을 알기 원하고, 또한 그들이 성령을 따라서 새 생명의 삶을 세상 가운데 나타내는 빛의 삶을 살기 원하고, 또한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주시는 평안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기도의 제목입니다.
저희 목사님과 저희 가정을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우리 목사님이 하나님의 뜻대로 목회 사역을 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큰아들이 학사 시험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 학사 장교 시험에 합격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으며, 둘째 아들이 유월 달에 군입대를 하는데 잘 군생활을 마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고, 또 셋째 진영이와 막내딸 하늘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아름답고 건강하게 자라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오늘은 어, 양주에 있는 예수생명교회 박현철 목사님 찾아가는 테힐라 예배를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은혜로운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 주님, 오늘 이 예배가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는 온전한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의 중심이 오직 하나님께로만 향하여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예수생명교회 박현철 목사님, 이 교회에 성령님 임하여 주시고 거룩한 영광과 기름 부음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곳에 하나님 좌정하여 주시고 또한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억압되고 묶인 모든 것들을 풀어주시고 자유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성도들에게 하늘의 무한한 그 큰 사랑과 은혜를 부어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능력이 넘쳐나는 성령 충만이 넘쳐나는 거룩한 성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세상의 헛된 것과 어리석은 것들, 속히 매어 있는 것들 하나님 풀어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더 풍성하게 될 때에 이 양주 지역에 정말 하나님께서 부흥의 역사를 일으키는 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은혜 능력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왜 슬퍼하느냐, 왜 걱정하느냐,
무얼 두려워하느냐, 아무 염려 큰 어려움에도 큰 아픔 있어도 이제 아무 걱정하지 마. 내가 널 붙들어 주리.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지키리라. 실망치 말고 나를 보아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 왜 슬퍼하느냐? 왜 걱정하느냐? 무얼 두려워하느냐? 아무 염려 말아라. 큰 어려움에도 큰 아픔이 있어도 이제 아무 걱정하지 마. 내가 널 붙들어 주리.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지키리라. 실망치 말고 나를 보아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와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지키리라. 실망치 말고 나를 보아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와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지키리라. 실망치 말고 나를 보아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모든 걱정과 슬픔을 주님께 온전히 맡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제 우리의 모든 것 되신 주님께 맡겨드리오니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수생명교회 박현철 목사님과 사모님 위에 온전히 하나님의 능력과 복된 그 모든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에게도 하나님 힘주시고 늘 그들 앞길 가운데 하나님의 기름 부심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은혜 능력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 이름 찬양 부름에 강물 흐르는 부요한 땅에 살 때에 주님 찬양해. 주 이름 찬양 거칠은 광야와 같은 인생길 걸어갈 때도 주님 찬양해. 모든 축복 주신 주님 찬양하리. 어두운 날이 다가와도 난 외치리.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주의 이름 찬양.
주 이름 찬양. 햇살이 나를 비추고 만물이 새롭게 될 때 주님 찬양해.
아멘.
주 이름 찬양. 가는 길 험할지라도 고통이 따를지라도 주님 찬양해. 예. 모든 축복 주신 주님 찬양하리. 어두운 날이 어두운 날이 다가와도 난 외 모든 축복, 예, 모든 축복 주신 주님 찬양하리. 어두운 날이 어두운 날이 다가와도 난 외치리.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예. 주님은 주시며 주님은 찾으시네. 내 맘에 하는 말 주 찬양합니다. 주님은 주님은 주시며 주님은 찾으시네. 내 맘에 하는 말 주 찬양합니다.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할렐루야. 주 이름을 찬양합니다. 높고 위대하신 주님, 주님의 영광이 예수 생명교회 임할지어다. 아멘. 아멘. 주님은 주시며 주님은 찾으시네. 내 맘에 하는 말 주 찬양합니다. 주님은 주시며 주님은 주님은 찾으시네. 내 맘에 아닌 말 주 찬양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예수 생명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합시다. 오늘도 하나님 이곳에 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예수 생명교회 안에 늘 성령의 임재가 운행하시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일하심이 충만하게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말씀의 역사, 주의 역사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시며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성도들 가정 가운데 하나님 구원받은 새 생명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생명 세상 가운데 빛을 나타내는 이 교회가 온전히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모든 가정들이 말씀으로 세워지게 하여 달라고 우리 다같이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님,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시는 예수생명교회에 늘 임재하여 주시고 이전에 오는 모든 영혼들이 하나님을 경험하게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 가운데 힘차게 살아낼 수 있도록 힘 주시옵소서. 귀한 우리 박현철 목사님과 김기영 사모님 함께해 주셔서 주님 붙들고 승리하게 도와주시고 어디서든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마음껏 하나님 전하고 증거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으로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마음의 소원, 간구의 기도 제목 하나하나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기적을 베풀어 주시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축복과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아멘. 예, 오늘 예수생명교회 박현철 목사님 교회에서 이렇게 은혜로운 찬양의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목사님, 어, 다음 주에는 저희가 또 다른 교회를 찾아가는데 어떤 교회, 어떤 목사님을 찾아갔으면 좋겠습니까? 추천을 좀 해주세요.
아, 다른 교회에 또 이렇게 추천을 해드려야 되나요?
예, 아, 해주셔야죠.
아, 그래요?
예.
아, 어떤 교회를 추천하지? 아, 주님의 교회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아, 주님의 교회요?
예.
어디에 있는 주님의 교회죠?
어, 고양시에 있는데 박태규 목사님께서 시무하고 계시는데 그 목사님께서 어, 힘들고 어려울 때나 항상 그 웃으시고 기뻐하시고 그 아주 열정적으로 목회를 하고 계시거든요.
예. 아,
예, 그곳에 가셔가지고 찬양하시고 기도하면서 예배 드리시면은 그 목사님께 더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네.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교회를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laughs>